아니, 뭐야? 지금 화장실 거울에 비친 이 모습, G맨 토일렛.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꼬부기 요원. 꼬부기 요원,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옆에 있는 G맨 토일렛을 제거하는 걸 도와주세요. 3, 2, 1. G맨 토일렛 잘가. 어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꼬부기 요원. 어우, 아파라. 어우, 아니, 오늘은 도대체 어디로 날아온 거야? 여기는 건물의 옥상. 건물의 옥상인 것 같은데, 건물의 옥상에 거북카, 오케이. 거북카랑 거북 자전거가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오케이, 좋았어. 여기 보이는 블럭을 밟고 우리 동네까지 초고속으로 날아가면은 되는 건가? 그러면은 이럴 때는 오케이, 거북카? 거북카를 타고 날아갈까? 아니면은 거북 자전거를 타고 날아갈까나? 오케이, 좋았어. 오늘은 거북 자전거 타고 날아가야지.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동네로 날아가서 장난감 가게를 어디 한번 가볼까나? 이렇게 준비하고 날아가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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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정도면은 우리 동네까지 날아갈 수 있겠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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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후, 나 무사한 거 맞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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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여기는, 우리 동네까지 건너오긴 한 것 같은데. 오, 자전거, 자전거, 너 왜 이래, 왜 이래? 좋았어. 일단 자전거를, 여기 기찻길은 위험하니까 기찻길 밖으로 좀 던지고, 자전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나도 간다. 좋았어. 밖으로. 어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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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오케이. 그러면은 어디, 장난감 가게로 빨리 가볼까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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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페달이 자동으로 돌아가는 자동 자전거 좋아. 어디 이번에는 어떤 신상 장난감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봐야지. 어우, 재미있는 장난감이 있으면은 정말 좋을 텐데 말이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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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좋았어. 후, 장난감 가게. 어? 겨우겨우, 도착, 도착. 그러면은 여기에, 어우, 좋았어. 자전거 좀 세워두고, 오늘은 자전거를 어디에 세울까나? 그래, 여기. 어우! 오케이. 여기에 자전거를 좀 세워두면 되겠다. 어이, 아저씨! 어우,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우, 아저씨, 오늘 어디 새로 나온 신상 장난감, 아주 재미있는 장난감 있으면 좀 보여주세요.
어우, 거북이, 재미있는 장난감이라. 어, 손 줘봐, 손. 내가 너 손에 이렇게 쥐어줄 테니까 말이야.
어우, 손이요? 어? 어우, 아저씨, 이게 도대체 뭐예요?
그 장난감은 마주친 괴물이 될 수 있는 장난감이라고. 아주 재미있는 장난감이니까 유용하게 잘 써봐.
어우, 아니, 마주친 괴물이 될 수 있는 장난감이요? 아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 아저씨. 어우, 아저씨, 그러면은 장난감 재미있게 잘 써볼게요. 다음에 재미있는 장난감 나오면은 또 알려주셔야 돼요. 오. 후, 좋았어. 어휴, 자전거, 자전거. 아, 맞다. 어우, 여기 있었지? 그런데 괴물을 먼저 마주쳐야 될 텐데. 뭐야. 약간 지금 저기가 좀 으스스한 게 괴물이 있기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오케이, 괴물 탐지기. 오, 뭐야. 아니, 괴물 탐지기의 숫자가 벌써 높이 높이 올라가는 걸 보니까 이 근처에 괴물, 아니, 뭐야. 지맨 토일렛. 지맨 토일렛이 왜 여기에? 그런데 지금 나는 지맨 토일렛을 마땅히 제압할 만한 무기가 없는데. 그렇다면 일단 도망쳐! 호호호호호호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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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빠르게, 빠르게. 자전거 타고 도망쳐! 오, 오, 좋았어. 어우, 어우. 그래도 거북 자전거가 있어가지고 쉽게, 아우, 지맨 토일렛을 따돌리는데 성공했네. 좋아, 그러면은, 재밌게 놀고 와서 피곤해서 그런지 조금 졸린데, 아우, 빨리 집에 돌아가서 낮잠 좀 자야겠다. 어우, 다녀왔습니다. 졸려, 졸려. 역시 이렇게 재밌게 놀고 오면은 정말 졸리다니까. 어우, 잘 잤다. 그런데 내가 조금 전에 물을 마시고 자서 그런가 일어났더니 오줌이 완전 마렵네. 그러면은 좀 화장실 좀 가야지. 좋아, 좋아, 화장실. 아니, 뭐야? 지금 화장실 거울에 비친 이 모습, 지맨 토일렛.
아니, 내가 지금 지맨 토일렛이 된 거야? 어떡해. 설마 내가 조금 전에 그 장난감을 가지고 지맨 토일렛을 마주쳐서 이렇게 된 건가? 아니. 이거는 말도 안 돼. 카메라맨이나 TV맨, 스피커맨도 아니고 지맨 토일렛이라니. 일단 밖으로 좀 나가봐야겠어. 어우. 하필이면은 그 수많은 스키비디 토일렛 중에서도 왜 하필 또 지맨 토일렛인 거야? 아닌가? 지맨 토일렛이 된 거면은 그래도 스키비디 토일렛들 중에서는 좀 지맨 토일렛이 강력하니까 괜찮은 걸지도 모르겠네. 그나저나 맞다. 화장실. 화장실 먼저 가려고 했는데, 나는 지금 스키비디 토일렛이니까, 뭐야. 이런 장점이 있네. 그냥 바로 여기서 오줌을 싸도 아무도 모르잖아. 좋았어. 그러면 일단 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좀 도시를 돌아다녀 봐야겠다. 스키비디 밥밥. 아니, 뭐야. 하필이면은 이렇게 도시를 돌아다니고 있을 때 바로 앞에 카메라맨 대원. 도시를 순찰하는 카메라맨 대원을 마주쳤잖아.
지맨 토일렛, 너가 이렇게 위험하게 도시를 돌아다니고 있다니 내가 참 교육해줘야겠군. 그런데 너 기존의 지맨 토일렛과는 조금 다른 모습인 것 같은데, 어떻게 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압해주마.
아니, 카메라맨 대원, 나는 스키비디 토일렛이 아니야. 그리고 나는 사람들이나 카메라맨 대원을 해치지도 않는다고. 스키비디 밥밥. 예.
거짓말 치지마, 이 녀석아.
진짜, 안 되는데. 카메라맨 대원 미안해. 안 돼. 뭐야, 지맨 토일렛이 되니까 막 레이저도 나가잖아. 그런데 내가 카메라맨 대원을 제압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가만히 있다가는 내가 제압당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카메라맨 대원을 제압해버렸네. 그래도 잠깐, 아주 잠깐 기절만 시킨 거니까 괜찮겠지. 아니 근데 뭐야. 어라? 아니, 카메라맨 대원을 제압하니까 마크2 지맨 토일렛이 됐잖아? 아니 이렇게 커다란 스키비디 토일렛, 지맨 토일렛이 되면은 도시를 돌아다니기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일단 뭐야. 아니 그런데 오, 제트팩. 이렇게 제트팩이 있으니까 완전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네. 그렇다면 점프 점프. 오, 뭐야. 오우, 어우. 이거 제트팩이 있으니까 완전 자유자재로 막 돌아다닐 수 있잖아. 후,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지? 오, 오.
G맨 토일렛, 멈춰.
아니, 뭐야? 아니, 또 너희들은 거대 카메라맨 대원? 거대 카메라맨 대원들, 그게 지금 나는 스키비디 토일렛, 너희가 아는 그렇게 나쁜 스키비디 토일렛은 아니야. 그냥 잠깐 모습이 이렇게 된, 선량한 거북이? 거북이라고.
오, 거짓말하지 마라. 나는 조금 전에 너가 우리 카메라맨 대원을 제압하는 걸 포착했다고.
아니, 그거는 내가 정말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안 그러면은 내가 제압당해서 우리 내려갈 것 같아서 잠깐, 그것도 아주 약하게 기절만 시킨 거야.
너희 스키비디 토일렛을 내가 어떻게 믿어?
아, 정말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제발 다가오지 마. 박치기. 어우, 이런,
오, 이 G맨 토일렛 녀석.
아니, 이거, 계속해서 이렇게 G맨 토일렛 모습으로 돌아다니다가는 카메라맨 대원들이나 스피커맨 대원들, TV맨들을 막 내가 제압하게 될 것 같아. 그렇다면은 좋아, 좋아. 다시 장난감 가게로 돌아가서 아저씨한테 원래 모습으로 어떻게 하면은 돌아갈 수 있냐고 물어봐야겠다. 아저씨! 오, 부스터 발동! 장난감 가게 아저씨 마침 나와 계셨네요.
아니 뭐야, G맨 토일렛. G맨 토일렛이 우리 장난감 가게에는 왜?
아저씨, 아니에요. 저는 G맨 토일렛이 아니라 거북도사라고요. 아저씨한테 조금 전에 그 장난감 사간 거북이 말이에요.
아니 뭐라고? 거북도사? 그러고 보니까 지금 G맨 토일렛이긴 한데, 얼굴색이나 지금 제트팩 색깔이 초록색 거북이 색깔인 걸 보니, 뭐야 거북도사, 너 지금 내가 준 장난감 가지고 G맨 토일렛이 된 거야?
아니, 제가 G맨 토일렛이 되고 싶어서 된 건 아니고요. 그런데 아저씨, 이거 어떻게 하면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죠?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더라. 거북도사, 한번 너가 G맨 토일렛이 되기 직전에 조금 기억을 잃거나 뭐 잠을 자거나 했을 텐데 한번 그 장소로 가보라고. 그러면 아마 너의 몸, 잠들거나 기억을 잃은 채 그냥 가만히 쓰러져 있는 너의 몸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러면은 다시 그 몸을 보고 나 돌아갈래 를 외치면 된다고, 거북도사.
알겠습니다, 아저씨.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빨리 집으로 다시 돌아가 봐야겠다. 아저씨 감사합니다. 오. 아니, 집 앞에 오긴 왔는데, 이거 이렇게 커다란 G맨 토일렛, G맨 토일렛인 상태로는 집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은 작아질 수 있는 거지? 사이즈 조절, 크기 조절은 못하는 건가? 혹시 모르니까, 작아져라, 작아져라! 오오오오오오오. 좋았어. 작아지는데 성공. 그러면은 빨리. 아니, 뭐야. 내가 이렇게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좀 기분이 묘하네. 좋아, 좋아. 그래도 내가 여기 이렇게 무사히 잘 있으니까, 심호흡하고, 나 돌아갈래. 뭐야. 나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건가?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로 가서 내 모습을. 좋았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는데 성공! 다시는 스키비디 토일렛이 되기 싫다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G맨 토일렛이 되는 병맛 상황극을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원들이 제가 됐으면 하는 괴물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